냉동 파갈치입니다. 20마리에 9.5kg부터 7.4kg까지 이 크기 보시면 이렇게 있고요. 배가 뭐 거의 터졌다고 보시면 되고, 이거 비닐 덮어갖고 냉동했습니다. 받으시면은 그대로 손질하셔갖고 반찬 뭐 조림이나 구이, 찜으로 드시면 돼요. 냉동 손질 먹갈치입니다. 생물일 때 20마리가 뭐 6kg 왔다 갔다 했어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그래갖고 택배 포함해서 10마리 판매하고 있습니다. 자반 고등어입니다. 한 상자에 16손짜리고요. 16손이요. 길이는 34cm 뭐 왔다 갔다 하고요. 작업 일자는 2023년 10월 16일입니다. 무게는 12.2kg 정도 돼요. 자, 그리고 요것이 그 소금간 있지 않습니까? 아주 강하진 않습니다. 제 입맛에는 맞는데 뭐 어떤 분들은 좀 물에 막 담가갖고 막 그냥 그 씻고 하지 마시고 흐르는 물에 안 닦아도 되는데, 그래도 닦아야 되면 흐르는 물에 살짝만 닦아갖고 바로 뭐 구워서 드시고 반찬 하시면 되는데, 맛있게 드시는 방법은 호일에 싸갖고 구우는 것이 더 맛있습니다. 그리고 한 마리만 드셔보시고 만약에 좀 싱겁잖아요. 그러면은 소금 좀 뿌려갖고 드시면 돼요. 살아있는 암꽃게를 냉동했습니다. 배딱지 빨간 것은 알이 가득 차 있고요. 배딱지가 빨갛지 않은 것은 알이 덜 차 있어요. 선별해서 보내는 게 아니고 무턱대고 그냥 무작위로 보내드리니까 그 점 이해 부탁드리겠습니다. 게뚜껑 딴 꽃게입니다. 뭐 암꽃게, 숫꽃게 섞여 있어요. 10kg 기준이고요. 크기 차이 있고요. 무쳐서 드시거나 삶아 드시면 됩니다. 자연산 민어입니다. 냉동했고요. 한 상자 12마리짜리예요. 무게는 9.1kg, 9kg에서 9.1kg, 9.2, 3kg 까지 왔다 갔다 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게장어를 손질해 갖고 살만 무게 재갖고 급속 냉동을 했습니다. 요리하기 전에 칼로 지그재그로 칼집 내갖고 샤브샤브나 구이로 드시면 돼요. 죽상어입니다. 뭐 잘게 썰어 갖고 데쳐서 초장에 찍어 드시거나 장칼질 해갖고 말려서 드시면 돼요. 조림으로 드셔도 맛있고요. 살아있는 붕장어를 손질해 갖고 이렇게 말렸어요. 요리할 때 소금 뿌려야 됩니다. 그냥 말렸어요. 자연산 민어를 손질해 갖고 말렸습니다. 소금 간 해 갖고 약간 짭짤하게 말렸으니까 뭐 구이나 또 맑은탕 해서 드시면 맛있어요. 채소용도 괜찮고요.
자랭이 병어입니다. 작은 병어를 자랭이 병어라고 그래요. 소금간 해가지고 말렸으니까 조림이나 구이로 드시면 맛있어요. 제가 점심 먹을 때 이걸 좀 자주 먹는데 아무튼 맛있습니다. 크기 차이 있고요. 파라조기를 소금간 해갖고 말렸습니다. 기럭지는 15cm 내로 보시면 되고요. 대구박 잘라갖고 또 내장도 잘라보고 말린 것도 있으니까 좀 참고하십시오. 반건조 먹갈치입니다. 손질해 갖고 말렸는데 이건 소금간 안 했어요. 조림이나 구이 하실 때 소금 뿌려 갖고 요리하시면 됩니다. 멸치액젓입니다. 3년 넘게 숙성한 거고요. 유통기한은 항상 다르니까 그 점 참고하시고요. 그늘에 보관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조금씩 덜어갖고 반찬을 드시면 돼요. 갈치젓갈 쌈장입니다. 뭐 받아갖고 바로 뭐 드셔도 되는데 여기다가 뭐 그 들깨 같은 거 참깨 좀 넣어갖고 좀 이렇게 약간 좀 가미해 가지고 삼겹살 구워 드시거나 반찬으로 드시면 돼요.